지금 완규를 보러 신세계로 가고 있습니다. 과연 동현이 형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엄청 궁금하네요. 오늘 비 온다고 했는데 비는 오지 않고 날씨는 엄청 흐리거든요. 제발 반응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야, 탔나? 여기 신세계 진짜 이건 찐이로 방역복, 방역복 입은 아저씨들 와 있거든. 일일구. 방역복 입은 아저씨들 와 있거든, 신세계. 그냥 아예 그냥 동대구역 안에서 보자. 그게 나을 것 같다, 일단은. 어, 네가 동대구역으로 공연한테 말해줘라. 여기 그 방역복 입은 아저씨들이 셋이 있다고. 알겠지? 아.
성공! 저희가 타고 갈 기차는 아직 보이지 않네요. 열두 시 십이 분 부산행 무궁화입니다. 신세계에서 제일 비싼 고급 음식.
천이백 원. 예약했다, 이거.
와, 어떠신가요? 시험 끝난 기분이?
아, 일단 뭐 끝났는데.
<laughs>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가죠.
아, 예. 예, 오늘 뭐냐, 민호가 딱 이거 들이댈 때부터 예상하고 있었어.
<laughs> 아, 나 처음에 배정민 가방 들고 와, 와가지고 나 그거 때문에 눈치챌라나 그랬는데.
가방은 아무 신경 안 썼나?
아, 아, 어, 정민이는 그냥 뭐냐면 정민이 볼 때 정신이 없었거든. 정민이, 정민이 보기 전에 구삼칠이 저기 오고 있었어.
개뛰었다.
아, 어, 어.
야, 제발 뛰어.
그리고 버스에서 땀만 흘렸다.
<laughs> 에어컨, 에어컨 안 켜주나?
그리고 정민이 그 어깨에 있는 가방을 보기 전에 정민이 이마에 땀 박혀 보여가지고 정민아 여기 와서 좀 에어컨 좀 해.
형, 그 잠옷이랑 다 들고 왔다. 어, 그래, 그래.
부모님한테 연락드려라, 부산 간다고.
그래. <laughs>
엄마 연락해.
어차피 내일, 내일 열한 시쯤 넘어서 체크하면 될 것 같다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체크하고 전화.
그, 우- 우리 지금 계획한 거 열차랑 숙소밖에 없어. 숙소 잡아놨다, 형. 걱정 마라.
그 뚝배기라고 하나, 뚝배기. 늘 뚝배기.
야, 그냥 아무나 되는 날 일 박 이 일.
우리, 우리 그래서 다음 주부터 금토 다 비워놨었거든.
<laughs> 일단 언제 될지 모르야. 금토만 싹 다 비워놓고 되는 날 그냥 바로 시행한다고.
얘를 그냥 던져본 것이야.
바로 하는 게 이것을 확 물어본 것이야.
그때 또 기분 좋아하지.
어, 뭐야. 나 못한다.
완규야 잘 가.
잘했지?
<laughs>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. 후후. 이제 밥 먹으러 가볼까요?
밥 먹으러 가자. 배고프다. 알지? 그렇지. <laughs> 이게 이게 다 킹 영상이 너무.
까불기.
안녕.
야, 누가 드지래?
아니, 메뉴가 다섯 개 있거든?
몰라. 메뉴?
어, 얘기해줘.
우리 우리 디제이 비같이 가거든.
<laughs>
십이 번, 십이 번, 십삼 번.
어, 몇, 몇 번 차 탈래?
가자.
불안 줄 아나 본데?
어.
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
불안 줄 아나 본데?
가자.
진짜?
어, 우리 대구 가야지. <laughs> 니 짐 챙, 니, 니 짐 챙겨왔어.
디제이 오늘 오늘 밤에 보여줄게.
어?
<laughs> 가자.
뭔데 이거 무슨 몰카인데 이것도.
뭐야? 사실 이중 몰카 했던 거야.
우리 단톡방 하나 더 있었거든.
진짜?
어. <laughs> 니, 없, 니 없는 뭐, 가자.
치지 마라.
예약해놨다, 가자.
얼마나?
거짓말 치지 말라고.
진짜.
야, 그래 해주는.
해주? 해주?
그 생각은 못했는데 아마
진짜 십 분밖에 안 남았어. <laughs> 진짜로, 진짜.
거짓말. 거짓말 치지 마라.
맞다니까?
거짓말이라고 해줘 빨리.
우리, 그, 케이티엑스도 끊어놨다.
빨리 노래 깔아라.
야, 조커 노래 틀어라.
야, 무릉동이 어디냐?
야, 차 온다.
차에 쉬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, 그래도 진짜 올라간다고?
어.
아, 일로 가자. 이쪽 빛이다.
비치, 나는 솔로.
여러분 아직 힘들어하긴 글렀어요.
글로.
아직 아직 일러요. 그런 게 아니라 일러요.
올바르지 못한 문장을 보여주고.
글렀어요.
사랑.
일러요, 일러요. 아직 우리 투어의 시작도 안 했다고.
와.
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빨리 빨리.
안 내면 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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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동현이 형이다.
누구야?
나 알지?
<laughs> 안녕.
야, 근데 이 주변에, 이 주변에 편의점 그런 건 없나?
든든해요, 민우씨. 역시 어깨가 넓으니까 다 들어가네.
이게 백오십육 킬로미터인가?
야, 근데 우리 숙소까지 몇 분 남았어?
그러니까 그 몇 분이 중요한 게 아니고 경사가 얼마나 높아 이게.
나 가서 씻을래.
어,
근데 이따가
야, 근데 나 화장실 좀.
가로 찍어줘, 가로.
우리 아들 투어 시작도 안 한 거
그래.
아니, 이거 투어.
같아.
나 투어 안 가.
이거 투어 끝이다.
그, 해주,
투어 끝이.
배달시켜 먹자.
아, 오늘, 오늘 등산 투어 아니야?
해주 보고 여기까지 올라가라고.
아 그래. 장혜주 오기 전까지 나 숙소에서 안 움직여.
배달시켜 먹자. 나는 교촌치킨.
그래 올라 그래. 난 난 안 가.
아, 나 잠시만. 나 이렇게 더울 줄 몰랐는데. 반바지 입고.
나도 나 이렇게 더울 줄 몰랐지. 다 너네 아까 시원하다 그랬잖아.
진짜 웃기다, 왜 저래.
몇 발 들고 왔는데.
아, 더워.
갈아입어야겠는데 지금.
빨리 좀.
너무 더워요.
아, 너무 힘들다.
송도로 가는 길입니다.
한 명 입수해야 되는데.
아마 정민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
저희는 정면을 골랐습니다. 위원추.
야, 솔직히 여기서 배신하지 말자.
내가 죽는.
아, 인정.
당연하지.
솔직히 야, 니, 약속 네 손가락 걸어라.
아, 나 손가락 가까이
<laughs> 이거 진짜 우리끼리 배신 안 하기 약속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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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아, 우리 중에 한 명 빠질 것 같은데.
아, 나 느낌이 너무 안 좋다, 나.
아.
습하다.
땀난다.
그치, 그치.
Moisture.
아, 여기가 그런 것 같은데?
야, 여기, 여기도 화장실 있는데 세면대 있겠다.
들어가 봐야.
야, 한 번, 한 번. 안 내면 진다.
가위바위보!
어.
이기는 사람이잖아.
어, 이게 나
만약 오빠한테 지면.
아니, 형은 이기는 사람이라니까.
와, 아니, 이기는 사람 빠지는 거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안, 아, 오케이.
아, 이기는 사람 빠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?
빠지기, 빠지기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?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? 야, 오늘 가방도 계속
아, 솔직히 말해봐, 짰지?
니들이 아직 동민이 형 가위바위보 패턴을 몰라서 그래.
<laughs> 아, 들어가고 싶었는데, 좋다.
화이팅! 우리가 예쁘게 찍어줄게. 야, 저기 저 사람만큼 빠지면 되겠다.
<laughs> 머리밖에 안 보이는데.
<laughs>
일로 와봐!
축하합니다. 야, 하나, 둘, 셋 하면 멋있게 뛰어들어라, 그냥.
야, 뛰어들어라.
여기서부터?
야, 아니면 너네가 던져줘라.
너무 먼데?
본인이 좀 무겁다.
아, 그래. <laughs>
춥잖아.
야, 근데 여기 좀 추운 것 같아, 얘들아.
세 명 있어요.
춥지? 나도 추운데. 넌 오죽하겠니, 민우야?
엄청 춥겠지.
내 마음은 따뜻하다.
내 마음은 뜨겁다 그래.
안녕! 손 흔들어주세요.
야, 뛰어들어라.
맞아, 뛰어들어가지고 멋있게.
뭐, 해줘, 해줘.
아니, 나온나, 나온나, 나온나.
심장마비 걸린 거 아이가?
하나, 둘, 셋!
에이!
어디로 가나요?
흑돼지장.
곱창 먹으러요.
아, 얼마요? 뭐라고요?
어디로 가나요?
저희 지금 끌려가고 있어요. 야, 양곱창 먹으러 가나요?
오늘 시험 친 기분이 어떤가요?
어, 어제, 어제, 어제.
아, 어제였나?
아, 그거 모르면 안 돼요.
아,
따라가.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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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아, 안 됩니다.
여기까지.
평 양곱창 집을 찾아왔습니다.
하고 바다로 뛰어드는 거지.
어디?
바로 들어가면 돼.
<laughs> 이거 진짜 지옥의 색깔인데? 저희는 지금 평 깡통시장에 왔습니다. 배불러서 신났습니다.
빨리 누가 잠시만요. 베스트 베스트 그래서 이거 일단 먹고 싶다고 막 나 간 페스츄리도 하나 주세요. 아, 먹, 먹을 거면 사자. 먹을 거면 사자. 아침에 그러면 나 아침에 나 아, 일단 이거 사고 나중에 다시 생각해보자.
나 아침에 빵 못 먹는다, 솔직히. 절대로 못 먹는다.
둘, 넷, 여섯.
여러분은 지금 과소비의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.
핵공주를 먹고 있습니다. 핵공주가 진짜 맛있네요. 핵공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야.
정민이가 만든 술입니다.
입니다. 저희 승무원은 고객 여러분께서 편안히 여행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. 우리 열차는 부산역을 출발해 서울로 가는 무궁화호 천이백십사 열차입니다. 여행 중 문의할 사항이 있으시거나 객실 온도에 대해 불편